파는 거예요?
총 4종이거든요. 지금 바로 하는 건 4종이고요. 그다음에 이거는 18일부터 가능하시고.
그 1, 2, 3, 4번인 거죠?
네, 1, 2, 3, 4.
이거 이렇게 하나 하고요.
네.
그다음에 이거 이렇게 17개. 이렇게 이렇게 모자 빼고 하나 하고 모자까지 해서 하나 하고 7개.
자,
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장난감을 좋아하고 사랑하고 아끼는 저는 대문밖 장난감입니다. 두둥! 오늘은 맥도날드 해피밀 장난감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총 종류는 8가지고요. 네, 지금 1차로 맥도날드에서 4가지 제품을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요시, 그리고 얘는 이름이 뭐죠? 버섯돌인가요? 그리고 보스, 쿠파, 이렇게 네, 마리오 카트 제품이 들어있습니다. 거기에 한 가지 두둥, 네, 생뚱맞게 이건 뭐죠? 네, 선캡, 마리오 선캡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거 약간 어린이용인데, 네, 지금 맥도날드에서 굉장히 그렇습니다. 지금 겨울이죠. 네, 선캡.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 네 가지 제품 한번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드, 네, 토드, 버섯 토드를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이거 뭐죠? 엄청 귀엽긴 하네요. 그런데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풀백 기능이나 뭐 이런 기능은 전혀 없습니다. 토드 카트가 되겠습니다. 근데 진짜 귀엽네요. 네. 자, 스티커까지 붙여봤습니다. 스티커를 붙이니까 굉장히 더 귀여워졌네요. 두 번째는 뭐라고 써있나요? 보우서. 네, 쿠파라고 읽는 게 아니었군요. 보우서라고 돼 있네요. 보우서. 저는 쿠파라고 알고 있었는데요.
아, 여기에 뭐 설명서 같은 게 들어있네요. 아, 스티커가 한 장씩 들어있었군요. 네, 보우서 스티커는 이 앞부분 말고는 딱히 뒤에는 별로 의미가 없어 보이죠. 네, 이렇게 앞부분 말고는 별로 의미 없는 스티커네요. 이것도 굉장히 귀엽습니다. 1차의 핵심, 요시. 네, 요시는 특이하게 카트가 아니고요. 짠! 오토바이입니다. 아, 요시는 카트를 타고 있는 게 아니고 특이하게 오토바이를 타고 있네요. 어우, 귀엽습니다. 요시는 이게 숫자 써 있는 게 하나인 거 보니까 네, 붙이는 게 하나군요. 이렇게 앞에 R 모양 스티커 하나밖에 없습니다. 끝! 두둥. 자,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선캡을 한번 봐야겠죠. 의미는 없지만 선캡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어우, 귀엽긴 하네요. 마리오 선캡. 왠지 네, 맥도날드 알바 <laughs> 이거 마리오가 아니고 맥도날드 아닌가요? <laughs> 이거 왠지 맥도날드 알바생들이 착용하고 있을 법한 선캡이네요. 맥도날드에서 출시되는 해피밀 세트 마리오 시리즈를, 마리오 카트 시리즈를 오늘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1차로 리뷰를 했고요. 2차도 발매가 되는 즉시 제가 리뷰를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리뷰를 하기 위해서 저는 새벽 4시에 맥도날드에서 사왔다는 점 대단하죠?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계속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대문밖 장난감이었습니다.